안녕하세요. 와우캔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보육교사에 대한 소식입니다. 캐나다 단기 취업으로 이민이 가능한 캐나다보육교사는 많은 캐나다 취업 후 이민을 원하시는 분들의 도전이 계속되었고 더 쉬워진 방법으로 인해 앞으로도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캐나다로 출국하는 분들이 기존에는 20대 위주였다면 지금은 30대에서 최대 60대까지 늘어났고 이민을 위한 점수를 획득하기 위해 대표적인 학력, 영어, 취업처, 그리고 경력, 그 외에 나이 점수에서 가산점을 받지 못하게 되므로 주정부 이민을 통해 나이를 제외한 앞에서 말씀드린 학력, 영어, 취업처, 경력 총 대표적인 4가지 주요 항목으로 이민을 도전하는 분들이 늘고 계십니다. 한국인의 학력은 이미 2년제나 4년제 이상의 졸업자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를 제외한 나머지 항목에 집중을 하고 캐나다에서의 단기 학위 및 실습을 통한 안전한 취업처를 찾아 보육센터의 규모 및 고용 계약을 확인하고 실력을 인정받아 이민까지 하는 형태를 추천드렸습니다. 특히 서부지역 밴쿠버를 중심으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캐나다 보육교사 취업은 기존 2년 이상의 경력이 있어야 되었던 이민 제도가 단 1년 경력 이상으로 축소되었으며 타 국가에서의 보육교사 경력이 아니더라도 이민 시 경력 점수로 인정을 해준다는 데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캐나다 밴쿠버 기준 캐나다 보육교사의 급여를 살펴보면 시간당 기본급여 캐나다 달러 17.88로 타 서비스 직업의 급여보다 높은 편이며 BC주에서 따로 추가 급여를 일부 지급해주는 혜택을 주고 있으며 코로나 이후 캐나다는 노동력을 확충하겠다는 발표와 함께 교육직군의 혜택과 이민에 대한 더욱 관대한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 9월 1일 제정, 2022년 3월에 발표된 유아교사 급여 인상안은 전체 급여 중 19.25%까지 상승을 하였으며 이는 시간당 추가로 4달러의 인상이 되었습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살기 좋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는 좋은 기후와 환경에 어린 자녀를 키우기 좋은 조건으로 많은 맞벌이 부부가 정착을 꿈꾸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캐나다 유아교사를 통한 취업과 이민은 조심해야 할 내용도 있는데요. 한국의 전공자들을 대상으로 캐나다 자격증 교환과 취업에 대한 내용이 인터넷에 광고가 되고 있으며 각종 카더라 정보를 통해 마치 자격증만 바꾸면 취업이 되고 이민을 해줄 것처럼 홍보가 되고 있는데요.
캐나다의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낮은 영어 실력 및 캐나다 문화와 맞지 않는 한국식의 교육법은 당연 캐나다의 교육과 다르며 어떻게든 편법으로 취업이 대행되었다 하더라도 현지 졸업자들에 비해 낮은 실력과 적응력으로 견디지 못하고 해고를 당하는 경우가 많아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캐나다에서의 단기 교육을 통해서라도 교육을 받고 정식 자격증을 받아 실습으로 안전한 취업처를 직접 확인하고 취업 후 실력을 인정받아 경력을 쌓고 이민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캐나다의 일자리가 많은 대도심 밴쿠버, 토론토에서는 자격증 교환이 금지되어 있지만 편법 자격증 교환 및 일명 학점 세탁을 통해 취업을 대행해준다는 브로커의 광고와 그들의 하청이나 사주를 받아 성공했다는 거짓 글과 후기를 꼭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캐나다에서의 노력으로 안전한 취업 및 이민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